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 우리가 신뢰보호원칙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뢰보호원칙은 행정법 일반 원칙의 하나죠. 그래서 공무원 일할 때는 뭐 한다? 성문법도 따라야 되지만 불문법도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행정법에서 통하는 상식을 따라야 한다, 그 말이죠. 그럼 신뢰보호원칙이라는 것은 그 교재 34페이지를 보시면은 배신하지 말라는 얘기죠. 배신 금지의 원칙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분명히 허가한다고 그랬다가 가보니까 허가를 거부하는 거야. 돌아버리는 거죠. 또는 예를 들어서 학원에서 할인해 준다 그랬다가 가보니까 할인이 안 된대. 야, 좀 배신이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배신하는 것은 위법하다는 원칙이 바로 신뢰보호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신뢰보호원칙을 인정하려면은 인정 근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35페이지 가시면 근거가 있는데 그 근거에 대해서 잠깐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신뢰보호원칙을 우리가 따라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면 근거를 대야 되는데 그 근거가 뭐냐? 우리 헌법에는 법치주의라는 게 있죠. 법을 따라야 한다. 모든 국가활동은 그것이 행정 영역에서 구체화된 것이 바로 법치 행정이 되는 거죠. 그럼 민법이라고 하는 것은 한 단계 아래입니다. 잠깐 말씀드렸듯이 법으로 끝나면 법률인 거죠. 법률. 그래서 이거는 법률이고 예외가 하나 있는데 법으로 끝나더라도 법률이 아닌 게 있다. 그게 바로 헌법이죠. 헌법은 제일 높은 법이고 그 아랫법이 바로 넘버 2가 민법인 거죠. 그 민법에서는 사람들 사이에서 계약을 맺을 때는 착하게 하고 신의에 따라 성실하게 움직여라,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신의 성실의 원칙입니다. 그렇다면 헌법상 법치주의가 조금 더 레벨이 높은 거죠. 민법상 신의칙의 원칙은 한 단계 떨어지는 것이고, 자, 거기서 이 법치주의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법치주의. 법대로 하잖아요. 법대로 하는 거. 근데 이 법치주의 핵심이 뭐겠습니까? 이 법치주의 핵심은 예측 가능성을 보장하는 겁니다. 법을 보여주고서 따라야 한다, 이렇게 시키는 거죠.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건 뭐냐? 종이에 쓰는 거죠. 그래서 성문법에 따라야 한다. 성문법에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야 한다. 그 성문법의 대표가 뭐냐면 국회가 만든 법률인 거죠. 법률. 그래서 법률 적합성 원칙이라 하면은, 법률 적합성 원칙이라 하면은 종이에 적혀져 있는 대로 합시다, 그 뜻입니다. 물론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판례나 어떤 이론 교재 나와 있는 합법성 원칙이다 또는 합법률성 원칙이다 할 때 이 법률의 의미 있죠. 여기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성문법만 뜻하기도 하고 불문법을 뜻하기도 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성문법을 뜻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헌법상 법치주의, 즉 예측이 가능해야 되는데 거기서 파생되는 두 가지 원칙이 법률 적합성 원칙하고 법적 안정성 원칙입니다. 안정성 원칙이라는 것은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쉬는 시간이 일정하지 않으면 공부할 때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런 것 때문에 이게 한번 시간을 정해놓으면은 그대로 잘 지켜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적 안정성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설사 성문법에 위반된다 하더라도 그동안 그렇게 해왔다면 그렇게 가야 되지 않는가 하는 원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말하는 신뢰원칙은 어디에 근거하고 있다? 이게 문제인 거죠. 자, 이 신뢰원칙이 근거가 법적 안정성이냐 신의칙이냐 이렇게 대립하는 거죠. 그래서 학설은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신안이죠. 신한은행이 아니라 신안 그랬습니다. 신의칙설, 안정성설. 그럼 이 신뢰원칙이라는 것이 신의성실의 원칙에 근거한다고 하면 이 법률 적합성 원칙에 비해서는 한 끝발 아래죠. 그렇다면 성문법 따랐는데 신뢰보호 위반했다면은 요게 더 우위에 있으니까 요게 더 우위에 있다고 하면 요것만 강조하는 거죠. 신뢰보호 원칙 위반은 무시하는 겁니다. 그럼 성문법대로만 하면 무조건 적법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신뢰보호 원칙의 이론적 근거는 신의성실이 아니라 다수설은 법적 안정성에 근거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아무래도 레벨이 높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힘이 더 센 거지. 그래서 신뢰보호 원칙은 법적 안정성에 근거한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적합성 원칙과는 같은 법치주의에서 파생된 원칙이죠. 그럼 이 두 가지 원칙은 서로 대등한 겁니다. 대등. 그래서 요 적합성 원칙하고 신뢰보호 원칙은 서로 대등하다, 같은 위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통설 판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문법을 따랐지만 신뢰보호 위반했다면 이건 대등한 거니까 성문법을 따랐다는 공익적 측면과 신뢰보호라고 하는 사익적인 측면이 대등하니까 그렇죠? 비교 형량해야 되는 겁니다. 비교 형량.